오늘은 경남행복내일센터에서 그림 인문학 수업이 있었습니다. 권영민소장님은 스물여덟 권의 저서를 쓴 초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있습니다. 멀리 살고 있습니다. 아, 저는 학벌 쓰는 걸
일 년에 천 권을 읽는 다독가라고 자부하시는 소장님은 한국인 한 달 독서량이 한 권도 안 되는 현실에 인문학 강의를 웃기게만 할 수 없다시며 매운맛 강의를 예고하셨습니다.
너무 많이 하니까
그러나 그림에 깃든 이야기를 하실 때에는 한없이 감성적이고 또 열정적인 수업이었습니다.
고독사 이후로
사람들이 흔히 인문학을 고등문학이라 착각하는데 사람의 글이 아닌 사람의 결, 모양, 흔적, 무늬를 배우는 학문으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인 중년에 인문학 공부의 필요성을 수업 내내 강조하셨습니다.
노인가 아니에요.
이번 그림 인문학 시간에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반 고흐의 일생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누어 그의 작품들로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흐의 자화상은 그와 꼭 닮은 테오를 그린 것이라는 논란도 있었는데요. 이 작품은 고흐의 자화상입니다.
일바심.
테오는 형제의 이상의 사랑과 존경으로 형의 보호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테오, 어, 형이 이제, 어, 빈센트 반고흐가 숨을 거뒀는데요. 육 개월 만에 동생도 세상을 떠납니다. 이게 무슨 사건이냐? 자살이 아니라 테오가, 여러분 아실 겁니다. 평생을 형을 뒷바라지, 십 년 동안 뒷바라지 해줬거든요. 형이 아니라 형 이상입니다. 너무 사랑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설명드리겠지만 아가페 에로스는 설명드리는데 형 이상으로 사랑을 했어요. 근데 너무 사랑한 나머지 형이 죽자마자 육 개월 내에 이 형도 세상을 떠납니다.
고흐의 강렬한 색상은 일본 그림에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노란 집에서 특히 그런 특징이 더 두드러져 보입니다.
그래서 해변가 그 멀리 무슨 색깔이에요? 보라색이 여러분들이에요. 고흐는 미친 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하얀색이에요. 그러니까 인문학적으로 가치가 높은 그림이에요. 여러분 미쳤어요? 달라요?
틀린 게 아닌 다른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을 고흐는 원망하였을까요? 포기하였을까요? 목사가 되고 싶었던 몽상가 고흐와 작품을 위해 만난 친구이자 라이벌인 고갱과의 만남은 고흐에게 크나큰 상처만 남기게 됩니다.
마차와 기차가 있는 풍경에서는 마차는 고흐를 태운 검은 영구마차를 뜻하고 테오의 가족들은 기차를 타고 죽음을 앞둔 고흐를 찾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림 하나하나에 스토리가 있고 철학이 있고 역사가 있는 그림 인문학이 드라마보다 재미있고 영화보다 감동적이었습니다.